자, 에코 마스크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특수능력 팝 워드, 채팅창에 로마 숫자. 뭔 소리야. <laughs> 이런 식으로. <laughs> 아, 이런 식이구나. 아, 내가 쓴 글자가 나가는구나, 이제 보니까. 내가 볼 때는 골뱅이가 최고인 것 같아. 왜냐면은 이게 히트 판정이 이게 글자가 제일 커가지고 이게 좀, 그러니까 이게 이거야. 몇 글자를 쓰던 그 쓴 글자만큼 나가는데 맞는 건 최대 3대래요. 아, 문자 사이에 공백을 넣어 문자의 색을 빨강, 파랑, 흰색, 빨강 순으로 변화시킬 수 있대요. 이런 식으로. 최대로 길게 해볼까? 자, 어디까지 날아가면서 얼마나 길게 되나 한번 볼게요. 내가 어떻게 끊지도 못하네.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썼을 때 무적인지 아닌지 확인해 볼게요. 이쪽 쓰고. 아, 바로 풀리네. 이거는 재미는 확실히 있는데 좀 각을 잘 보고 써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 특수 능력이고요. 이게 조주씨 자동 조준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냥 무조건 보고 학생인데 내가 볼 때. 생각보다 은근 피하기는 힘들걸, 이거. 피하기 힘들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자, 조준 C고요. 가드는 가능하네요. 조준 X. 이거까지 맞을라나?
이거는 각을 좀 잘 재면 맞을 것 같긴 한데, 맞네. 이렇게 이게 제일 낫겠네. 이거 하고 이런 식으로 날리 놓으면은 조금 맞겠네요. 다시 필. 아, 근데 데미지가 살벌한데? 단일 기술인데 데미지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그 다음에 느린 애들 상대로는 이거 쓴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날려놓으면은 또 피하기도 힘들고 이거까지 맞겠죠. 느린 애들은. 일단은 기술 사용 시 슈퍼 아머가 달리네요. 가드는 가능하고 슈퍼 아머 점필. 이거는 그냥 내가 볼 때 거의 보그 전용 악세인데? 원거리 기술 너무 많은데? 연속 사용 불가능하고 가드는 가능하고. 그 다음에 필. 아, 마스크를 장착하는 건데 마스크 장착하고 기술이 달라지네. 잠깐만. 변신 후 각 기술은 히트 방어 불문하고 맞으며, 그래? 자, 이게 CC고요. 자, 일단은 방어를 해도 맞는다는 소리 아니야. 아, 방어 불문하고 맞으면, 그러니까 히트를 하든 안 하던 이 포어라는 기술이 나온다고 하네요. 자, CCC. 그럼 이거는 그러니까 히트는 해야 되네. 자, 이게 CCC고요. 그 다음에 X, X, 그 다음에 다시 C, 그 다음에 다시 X, 다시 X, 그 다음에 점프 X, 점프 X, X, 점프 X, 대시 점프 X.
이렇게는 안 걸리네. 점프 X. 그 다음에 필. 필은 다시 벗는 거. 이렇게 끝이네요. 아, 이거는 내가 볼 때 변신은 솔직히 그냥 별로 막 눈에도 안 들어오고 난 이게 최고인 것 같아. 조준씨. 난 조준씨가 최고인 것 같아. 조준씨랑 아까 전에 이거 숫자 입력하는 거 이거랑 이게 최고인 것 같아. 야, 이게 악세의 메인은 이거야. 아, 진짜 좋다 이거. 이거는 진짜 실용적으로 쓸 수 있겠다 그냥. 이거는 제가 볼 때 마일리지 45개 값은 하는 것 같아요. 재미도 있고 신선하기도 하고. 자, 일단 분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